안녕하세요. 흰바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건이 하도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한 주공10단지 급매들은 다 빠졌고 이제는 금액이 조금 올라갔는데 이 올라간 금액도 물건이 많이 없어가지고 전단지 작업하러 왔어요. 명함작업이라고 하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서 문마다 다 꽂는 겁니다. 운동 삼아서 이렇게 하는 건데 땀이 벌써 한 두 군데 정도 이렇게 돌고 왔는데 벌써 땀이 이렇게 나네요. 송글송글. 주공10단지 물건을 이렇게 명함을 뿌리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전화가 오거든요. 그거를 위해서 이렇게 운동 삼아 그리고 이렇게 홍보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명함작업하면서 요즘 분위기 살짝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명함을 들고 이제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이렇게 명함을 탁탁 꼽는 거예요. 이제 화면은 안 나올 건데 제가 얘기만 하겠습니다. 여기가 주공10단지 1005동, 여기가 전면동이죠. 이렇게 앞에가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전면동 10단지 전면동에 이제 약간 고층은 인기가 많죠. 인기가 많고 매물도 사실 별로 없고요. 올라가겠습니다. 주공10단지 전면동에 있는 10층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조망. 이렇게 보시면 이거 앞에 있는 게 12단지예요. 요거는 5층짜리 저층 아파트고, 저 앞으로는 공항 가는 고속도로, 그리고 저 뒤에는 좀 비행기 뜨는 공항 쪽이죠. 요 앞에 있는 거는 이제 물류단지. 여러 물류단지가 있어요. CJ도 들어왔고 웬만한 대기업 물류단지 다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전망이 참 좋죠. 막히는 게 하나도 없어갖고, 그래서 10단지에서 이 전면동은 값어치가 있습니다. 좀 더우나? 이런 식으로 명함을 꽂는 거예요. 그러면서 1층부터 10층까지 올라가요. 올라가는 게 운동이 되잖아요. 내려가는 것보다. 그래서 올라가면서 꽂고, 그리고 내려올 때는 무릎 보호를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고, 요런 작업입니다. 사실 여름에 너무 더울 때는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고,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도 더운데 그래서 이렇게 운동 삼아 다니는 거예요.
주공10단지 공항신도시에서 이제 주공10단지를 이제 대표적인 거라 많이들 찾으시고 하시는데, 이제 1억대, 1억 9천대 이렇게 사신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에 사신 거고요. 그리고 2억, 2억 1천까지도 사실 좋은 가격에 사신 거라고 보고요. 지금은 2억 1천 미만 없습니다. 21평 2억 1천도 없어요, 사실. 2억 2천, 2억 3천, 뭐 이렇게 2억 5천까지 나오고요, 현재 물건이. 그런데 사실 사실 분들은, 매수인 분들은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뭐 1억 9천, 2억 이렇게 실거래가 찍혔는데 선뜻 손이 나가진 않죠. 이제 분위기 관망세라고 보고요. 이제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면은 이렇게 한두 건 거래가 되면은 이제 고개 또 가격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랬습니다. 2억 3천, 4천 정도. 그리고 큰 평수 23평은 2억 5천 이상 이렇게 주셔야 구매가 가능합니다. 6층까지 왔고요. 그리고 공항신도시 분위기는 그렇고요. 저쪽 창고 같은 경우도 지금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금액이 많이 올라갔고, 이제 고금액에서는 이제 매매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그리고 하늘도시, 제가 살고 있는 하늘도시 전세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KCC 이번에 입주하는 건데 24평 전세 1억 6천, 1억 7천까지도 거래되고요. 그리고 29평 1억 7천 정도, 그리고 33평은 1억 8천 이상, 1억 8천 이상, 뭐 2억 넘어서도 좋은 동 이런 거는 좋은 호수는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로. 그만큼 물건이 조금 제가 볼 때는 조금 서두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불과 한 4개월, 5개월 전에는 엄청 저렴했잖아요. 저렴하다가 이게 물건이 없으면서 뭐 올라가니까 이 KCC랑 화성 나올 때는 그래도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지지 않을까 기다리셨던 분들이 조금 급하시게 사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조금 들고, 조금은 또 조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제 생각인데요. 한 다음 달, 다다음 달 돼서는 한 1,000만 원, 뭐 조금은 물량이 좀 이렇게 많이 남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하늘도시 매매 같은 경우는 현재는 마이너스 P가 거의 없죠. 거의 없고 좀 안 좋은 타입이나 저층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것도 한 분양가 정도에서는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좀 피 주고 사시는 거는 사실 좋은 동, 바다뷰가 보이는 동이 아니면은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10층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저는 이제 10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옆 라인 또 가가지고 거기서 또 벽타기 하는 거죠. 1층 누르고, 야, 이건 좀 그러네. 애기가 이렇게 담배 피는 것처럼 해놓고 이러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10단지에는 이렇게 광고판이 생겼어요. 광고판 생기면서 이제 저희 부동산에도 여기 입점하라고 이제 이렇게 문의가 들어왔는데 한 달에 한 20만 원 되더라고요. 그래서 단호하게 거절을 했죠. 그냥 이렇게 명함으로 몸으로 뛰면서 그냥 홍보하렵니다. 네. 또 다음 라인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 이렇게 많이 안 올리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사실 전에 다 말씀을 드렸고 크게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큰 뉴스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은 이렇게 전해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물건 위주로 좋은 물건이 있으면 올리는 위주로 좀 많이 해볼게요. 네, 오늘의 벽타기는 저는 또 이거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여기도 또 이렇게 한 모퉁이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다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다 하고 나면은 온몸에 땀이에요. 온몸에 땀이고 <laughs> 엄청 힘든데 그래도 또 뿌듯한 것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